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네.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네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누가복음 2장 46절과 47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90면 누가복음 2장 46절로 47절입니다. 누가복음 2장 46절로 47절을 함께 읽습니다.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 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세상에 하나님의 뜻에 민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아버지와 아들과 손자 3대가 식사를 하는 중이었습니다. 밥을 먹다가 갑자기 손자가 할아버지 하고 불렀다지요. 옆에 있던 아버지가 아들을 제지합니다. 밥을 먹을 때는 조용히 하는 거란다. 손자는 무슨 말을 하려다가 입을 닫고 조용히 밥을 먹었습니다. 식사가 끝나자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조금 전에 하려던 말을 하라고 합니다. 아까 할아버지 숟가락에 머리카락 딸려 들어갔는데. 우리나라 전통 예절의 뿌리격인 소학의 음식 지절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밥을 뭉치지 말며 크게 뜨지 말며 길게 흘려 마시지 말며 혀를 차지 말며 뼈를 깨물지 말며 먹다 남은 생선이나 고기를 그릇에 되돌려 놓지 말며 먹고 싶은 것을 굳이 얻으려 말라. 밥을 헤집지 말라. 불고기를 한꺼번에 먹지 말라. 말라는 것 투성입니다. 백과전서파의 대가인 이덕무도 사소절 선비 집안의 작은 예절에서 의복과 음식에 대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성낼 일이 있어도 밥을 대할 때 노기를 가라앉히고 숟가락과 젓가락을 왈칵 놓지 말라. 식사할 때 더러운 얘기를 말라. 남이 식사를 끝내기 전에 변소에 가지 말라. 국물을 들이켜지 말라. 젓가락으로 두드리지 말고 숟가락을 그릇에 부딪히지 말라. 기침도 하지 말고 웃지도 말고 뜨거워도 입으로 불지 말고 남김없이 먹으라.
입 꼭 달 먹고 밥만 잘 먹으라는 것입니다. 밥상 예절은 같이 밥을 먹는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는 배려라고 합니다. 어떤 분들은 모든 예절은 가족 밥상에서 출발한다고까지 했습니다. 다 모일 때까지 기다리고 어른을 우선시하며 배려와 인내심을 배운다는 것이지요. 밥상머리 교육으로 소통과 이해의 능력을 키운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지나치면 모자라는 것과 같다는 것이 식사의 예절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할아버지 숟가락에 머리카락이 딸려 들어가는 것도 이야기하지 말라는 것은 지나칩니다. 하지만 요즘처럼 아이들이 밥을 먹어주는 것이 벼슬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밥을 먹으면서 침을 튀기는 논쟁을 삼가야 하지만 따뜻한 대화는 있어야 하겠지요. 예수님을 닮는 성품 2월의 주제는 민감성입니다. 민감성, 느낌이나 반응이 날카롭고 빠른 성질을 가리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닮는 성품으로서의 민감성은 주변 사람의 속마음과 감정을 감지할 수 있도록 감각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밥을 먹으면서 서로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식구라는 말을 썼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돌보심을 먼저 기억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돌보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이 자신을 돌보신다는 것을 경험해야 합니다. 그러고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보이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말을 주의 깊게 들어야 합니다. 주의 깊게 들어야 그 마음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민감성의 세 번째 소주제, 상대방의 말을 주의 깊게 듣는다의 복음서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12살 시절에 겪으셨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부모는 해마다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예수님이 12살 되는 해에도 그들은 절기 관습을 따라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그 절기를 마치고 돌아올 때 어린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머물러 계셨습니다.
그의 부모는 이것을 모르고 일행 가운데 있으려니 생각하고 하룻길을 갔습니다. 그 뒤에 비로소 그들의 친척들과 친지들 가운데서 그를 찾았으나 찾지 못하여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가며 찾아다녔습니다. 그리고 사흘 후에 예수님의 부모님은 성전에서 어린 아들을 만납니다. 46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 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어린 예수님은 성전에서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육체적 부모인 마리아와 요셉은 사흘 뒤에야 성전에서 어린 아들을 찾았습니다. 그때 어린 예수님은 선생들 가운데 앉아서 그들의 말을 듣기도 하고 그들에게 묻기도 하고 계셨습니다. 여기서 듣다는 말은 청각장애가 아닌 것으로 귀를 기울인다는 것입니다. 묻다는 말은 질문으로 접근한다는 것입니다. 어린 예수님은 당시에 선생님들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질문하였습니다. 이 내용은 성경에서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관한 유일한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탁월하심을 설명하려는 목적입니다. 예수님은 어려서부터 남달랐다는 것이지요. 우리는 예수님의 탁월하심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친히 사람이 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탁월하심을 믿을 뿐만 아니라 삶의 지혜도 배워야 합니다. 어린 예수님이 듣기도 하며 묻기도 하시니라는 기록을 통하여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가 가져야 할 민감성은 상대방의 말을 주의 깊게 듣고 다시 질문하고 들음으로써 얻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어령 선생이 일본 강점기 소학교에서 있었던 일이라고 하지요. 어린 시절 선생은 제비들이 새끼들에게 먹이를 먹이는 순서가 매우 궁금하였답니다. 어미 제비들이 열심히 먹이를 물어다가 새끼들을 먹입니다.
둥지 안에 새끼가 여러 마리 있는데 어미는 어떻게 먹이를 먹는 놈, 먹이를 먹은 놈, 안 먹은 놈을 구별하면서 입안에 넣어줄 수 있을까 하는 것이 궁금하였답니다. 일본인 교사에게 이것을 물었다가 혼쭐이 났다고 합니다. 어린 이어령은 호기심으로 질문을 하였는데 일본인 교사는 자신을 곤란하게 하려는 질문으로 오해하고 빠가야로를 외쳤다고 합니다. 이어령은 정말로 궁금하였답니다. 지적 호기심이 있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가장 배고픈 새끼가 입을 가장 크게 벌리니 입을 크게 벌린 새끼에게 먹이는 것이랍니다. 이것이 생리적인 현상이지요. 우리나라나 일본이나 자유롭게 질문하는 것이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호기심이 많은 아이는 선생을 곤란하게 하는 말썽꾸러기로 낙인을 찍었습니다. 저도 국민학교 4학년 때 담임 선생님께 어떤 질문을 하였는데 벌컥 화를 내어서 이 아무개 선생님에 대해 좋지 않은 기억이 있었습니다. 그 후부터는 다시 질문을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당시 어린 예수님께서 함께 토론한 선생들은 유대 랍비로서 당시의 고령이었던 힐렐이나 샴마이나 가말리엘 같은 유명한 박사였을 수도 있습니다. 성전 경내에 있는 회당에서 구약 율법과 선지서에 대한 토론을 하였을 것입니다. 외경에 어린 예수님이 천문학적인 어려운 문제를 가르치셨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별로 근거는 없습니다. 사람이 예수님처럼 뛰어난 능력을 갖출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처럼 듣고 말하고 질문하고 들음으로써 상대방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민감성은 상대방의 말을 주의 깊게 듣는 것으로부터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어린 예수님에게서 무엇을 느꼈습니까? 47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어린 예수님은 말씀을 듣고 있던 사람들을 놀라게 하였습니다. 성경이 이 말씀을 기록한 목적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설명하려는 것입니다.
어린 예수님의 말을 듣고 있던 사람들은 그 슬기와 대답에 경탄하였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분이십니다. 그야말로 천부적인 재능을 가지셨습니다. 하늘에서 오셨던 분이기에 하늘로 가셨고 이런 분을 믿는 사람을 하늘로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늘로 가는 길목에 아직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예수님처럼 듣고 말하고 질문하고 들음으로써 상대방의 마음을 알고 합당하게 대응하는 민감성을 가져야 합니다. 느낌으로 아는 것이 있을 수 있지만 사람의 느낌이 항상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막연한 느낌보다는 정확한 질문이 훨씬 낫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브루타라는 전통적인 학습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일방적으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학습자들이 나란히 또는 마주보고 앉아서 대화하며 학습을 합니다. 하브루타는 각자가 분석하고 자기 생각을 조직화하여 상대방에게 설명하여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고 질문하면서 전혀 새로운 관점을 발견한다고 합니다. 어린 예수님이 성전에서 당시 선생들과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은 이런 유대인의 학습법을 따른 것입니다. 그런 반응이 놀라웠다는 것은 예수님다우셨습니다. 우리는 묻고 답하고 듣고 물음으로써 상대방의 진짜 마음을 알고 적절한 반응을 보여야 합니다. 우격다짐으로 자기 생각을 다른 사람에게 집어넣을 수는 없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이 없으면 귀를 막는 사람에게 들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진지하게 질문해야 합니다. 듣고 물음으로, 묻고 들음으로 상대방의 영적 갈망에 민감성을 가져야 합니다. 키가 다 자랐어도 예수님처럼 지혜가 계속 자라가야 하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받아 가야 합니다. 성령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의 뜻에 민감한 저와 여러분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여, 예수님이니까 그러하셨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에게서 구원의 길을 믿을 뿐만 아니라 삶의 길을 배울 수 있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고 진지하게 질문함으로써 영적 필요를 발견하고 도울 수 있는 영적 민감성을 가질 수 있게 하옵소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만 하고 남의 이야기를 듣지 않으려고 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주여, 성경을 통하여 듣게 하시고 성령님의 깨닫게 하시는 음성을 들으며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깊이 움직일 수 있는 말을 할 수 있게 하옵소서. 주여, 성령의 세미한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내일 주일 예배로 2월 첫 번째 주일 예배로 모일 때에 함께 하시고, 특별히 수원 장안 지방회로 모일 때에 그 모임이 시작부터 마칠 때까지 그 이후가 편안하고 안전하고 유익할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일을 주께 의탁합니다. 주여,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일 첫 주일입니다. 10%만 모일 수 있다고 해도 전 교인의 3부 예배로 30%는 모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모이는 일에 힘써 주시고, 특별히 내일 오후에 우리 교회에서 있게 될 지방회, 그 지방의 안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주여!